축하의 건배.
바꿨어.
박카스. 안전 라이딩 하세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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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오 형님.
잘 지냈어? 네, 너가 잘 지냈어?
어 형님 찍고 있는데 괜찮아요?
어? 아, 찍고 있다고?
네. 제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가장 친했던 또 형 두봉이 형입니다.
어. 어, 안녕하십니까. 정말 보고 싶었는데.
많이 컸죠? 원래 처음 보는 사람이 엄청 짙거든요. 형 커피 한 잔 드실래요? 차 한 잔 드셔야죠.
원래 밥 한번 사주려고.
아, 제가 사줄게요 형님.
짜장면이나 뭐.
아니 진짜 놀러 왔는데 일단 커피 한 잔 합시다.
이거는 그래도 돈 사고.
아니 아니.
니 그 블로그, 블로그보다 유튜버 많이 하고 있잖아.
예.
너 바꿀 것 같아서 내가 좀 부르지 혜선천. 빙. 니 적어도 니 저, 내가 다 봤다.
잠빙. 안녕하세요. 안에 주세요. 예, 똑같아요. 근데 볶짬면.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두봉이 형과 또 식사를 맛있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점심 식사 많이 드세요. 자, 우리 두봉이 형이 비앙키 마그마를 또 구매해 주셨어요. 비앙키 마그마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 비앙키에서 니로네 시리즈와 함께 나온 코리아 스페셜 모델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구십구만 원으로 비앙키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모델이죠. 바로 언박싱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앞서 영상에 보셨죠? 간단하게 안장과 액세서리 박스예요. 조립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두봉이 형과 저는 이 비앙키를 타고 여행을 많이 가볼 생각입니다. 여행 컨텐츠도 기대해주세요. 이 자전거 무게는 십삼 점 일일 킬로그램입니다. 이 자전거 메이커 자체가 비싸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다른 사람들도 형 비앙키 타면 오 이럴 거예요.
되고. 안 그렇습니다. 저 완전히 그냥 full welding.
Full welding.
우리 어
오랜만에 듣네. Full welding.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페인트 몇 마이크론?
뱀마이크로 도장 검사해야죠.
도장검사.
아, 진짜 이제 손주하고 얘기했던 거 생각하면 머리 아픕니다.
뒤에 옛날에 그 뭐냐 피레마 했다. 피레마.
히레마, 아, 저희 첫 프로젝트 엄청 근데 그걸로 너무 너무 오래 했어요. 몇 년을 했어요. 자, 비앙키 마그마입니다, 여러분.
색깔 예쁘다.
이 색깔이 브랜드 컬러거든요.
아, 자기들 회사.
예, 이 색깔 좋아하고 비앙키라는 감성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요. 비앙키 엠블럼.
그리고 옷장 이게 있네.
천 명, 일만 명을 향해
보통 센터 맞출 때 어쩌냐면요, 이, 이 상태에서 앞브레이크 한번 잡아주세요. 가운데 부분이 그럼 이게 물리잖아요. 이 상태에서 쪼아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해도 소음 나면요, 브레이크 설치된 부분 얘가 센터가 지금 안 맞은 상태예요. 그러면 얘를 풀고요. 그래서 살짝 풀어요. 이래 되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한번 더 다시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센터를 맞춰놓고요. 이래 되면 이제 한 포인트 소리 나잖아요. 이래 되면 로터를 봐야 돼요. 로터를 진짜 작게 여기다. 자, 여러분 새 거라도 배송 중에 로터가 조금씩 데미지가 갈 수 있거든요. 반드시 이 작업은 필요합니다. 잡혔습니다. 네, 변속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깔끔하네요. 비앙키 마그마 첫 출고입니다. 제 거 빼고 첫 출고죠. 고맙게도 우리 또 저희 지인이 두봉이 형이 첫 스타트를 끊어주셨어요. 완차 페달 포함 어, 자전거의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 자전거의 무게는 십삼 점 오칠입니다. 비앙키 마그마입니다. 자, 두봉이 형, 어, 이 자전거의 주인공이 되셨는데 이 자전거 어떤 추억을 만드실지 한번 간단하게 인터뷰.
이 자전거를 타고 달이 닿는 데를 꾸준히 계속 여행을 갈 예정입니다.
아, bind cam. Bind cam 검은색으로. 예. 아, 드디어 시즌 on 하네요. 조심히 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박람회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그 zwift power test 삼십 초에서 육백구십구로 일 위 해서 받아왔습니다. 여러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기네요. 여러분, 이 영상의 구독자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위아이스 양말과 펑크 패치, 가민 스티커까지 이 영상의 구독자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추첨은 추첨 언제지? 아, 구독자 이벤트 끝이 없네요. 삼월 십일 일요일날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최고다 쿨다운님이 또 이렇게 협찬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응모해주세요.
자, 이렇게 성공적으로 비앙키 마그마가 조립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최고다 쿨다운님이 비앙키 팔찌까지 선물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축하의 건배!
박카스.
박카스 안전 라이딩 하세요. 자, 성민씨 또 오랜만에 bmc slr zero one 오 점 삼팔 킬로그램의 주인공이죠. 성목이 보고 있나? 성목상으로 인해 무료 로라 이용권을 타신 성민씨입니다. 세 번인가요 이번에?
네.
두 번 남았네요 이거 하고. 세 번째 무료 로라 혜택. 성목이 보고 있나? 탱크 보고 있나? 큐알을 잘못 꽂아서 도장이 까져버렸어요. 탁스 로라 큐알 돌릴 때 이렇게 돌리면 걸리는 자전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반대편을 쪼아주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렇게 저항을 걸어줘서 대회 한번 참석해볼래요?
대회요? 오늘 좀 낮은 대회.
네, 대 낮은 대회.
좀 회복해야 돼서.
아, 그러면 그러면 낮은 대회.
오백 미터 갑시다. 마지막 스파트 목표는 사 위, 목표는 사 위입니다. 구 점 일 와트, 팔 점 칠, 사 위 갑니다. 사 위
쫓아옵니다, 쫓아옵니다, 쫓아옵니다. 마지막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이백 미터.
갑시다. 오케이. 성민씨 기록은 어우 칠 위입니다.
오늘 칠 일 하셨는데 와, 장난 아니네요. 마지막 올 레이스 어떻습니까? 총평.
힘들어요. 힘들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야. 아, 이래 또, 이래 또 협찬을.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또 두봉이 형에 위해 아, 디에스엠이 저희 전 회사 이름이고 잔차나라 지금 회사 이름이고 우리 두봉이 형 이름과 스티커 몇 개 만들었어요. 붙여볼까요? 여기 붙이거나 여기 붙이거나 여기 붙이면 예뻐요.
음, 음, 음.
뭐 붙일래요? 이 형 이름 잔차나라 여기 딱 좋네.
이쪽에 붙이면 되겠네. 비앙키.
이, 이렇게 음, 자, 붙입니다.
어, 이쪽에 딱 들어가면 되겠네. 음. 이 종, 그냥 종이야 이거는 그냥?
시트지.
시트지.
짠! 잔차나라 일 호 비앙키 마그마입니다. 네, 자, 이제 변속 점검. 앞 기어가 터, 털리는 거예요? 아니면 뒤?
뒷기어가 너무 털려가지고 뒷기어 여기 일단 이 단에서 일 단 넘어왔을 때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좀 불안불안하게 그렇게 되고 있어요.
예. 어, 이걸 건드렸어요? 아니면 이걸 건드렸어요?
이걸 건드렸어요.
어.
이걸 건드려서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넘어진 적 없죠? 한계 조절 다시 해야겠어요. 체인 수명은 다 됐고요. 보면은 replace가 영 점 칠오인데 영 점 칠오 걸려있거든요. 수명은 일단 늘어났을 게 다 늘어났어요. 그래서 약간 아마 변속할 때 좀 트러블 있는 것 같긴 해요. 많이 타면은 한 달 정도는 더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요것만, 일단 요까지만.
오케이, 유튜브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체인은 나중에 그러면 조금 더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정비는, 아, 루베. 루베는 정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시간이 다섯, 여섯 시네요. 시즌 되면은 좀 더 하지만 이 시즌 기간에는 여섯 시면 마무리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신차 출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대박 사장님 대박 나세요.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 영업사원 발이 밥도 좀 치우고요. 잔차나를 또 지켜준 창현씨.
<laughs>
스위치 꺼면 돼 그냥. 이 스위치 있죠 뒤에. 자, 카페. 우리 잔차나라 카페 메뉴도 끕니다. 음악도 끄고요.
바리야 가는 거 알지? 귀여운 녀석. 바리야, 니 우째 이리 예쁘노? 세상에서 진짜 바리처럼 예쁜 애 처음 못 봤다. 니 왜 이리 예뻐? 바리야, 퇴근 준비하자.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였습니다. 불을 끄고요. 아, 안에 불 안 껐다. 자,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쏭박이 하루를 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